네, 여보세요?
어, 당신이구만. 어, 여보 미안해. 오늘 야근이라 집에 늦게 들어가겠어. 오늘 밥은 당신이 차려 먹구려.
아니, 씨발 세상에 당신 미쳤어? 나 주부야. 주부 보고 무슨 밥을 하라 그래. 당신 토랐어?
아, 그, 그럼 우리 집에 가정부가 두 명이나 있으니까 밥을 해달라고 하는 게...
아니, 어디서 말대답이야. 한 달에 이천만 원밖에 못 버는 인간 주제에 퇴근하면 쪼로록 집으로 달려와서 밥하고 빨래하고 설거지하고 청소하고 살림이나 해야지. 어?
아니, 당신 말이 좀 심한 거 아니요. 당신이 원해서 거실 천장도 나 유리 천장으로 바꾸어줬고 집 앞 운동장도 기울어진 운동장으로 바꾸어줬잖소. 나는 주말 없이 뼈 빠지게 일하는데 당신은 집에서 드라마 보고 낮에는 동네 아줌마들이랑 커피 마시고 밖에서 쇼핑하고 그렇게 놀잖아요.
뭐? 이런 쌍 한국 남자면 한국 남자답게 노예로 살 것이지 불만이 참 많네. 어? 팔십이 년생 김지영이라도 불러줄까? 응? 뒤지고 싶어? 같이 살아주는 것도 이제 진절머리가 나네. 응?
그렇게 싫으면 우리 이혼합시다.
평생 사랑해요, 여보.